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146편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시편의 말씀을 우리 건너 건너 봤지만 지금까지 두 달, 세 달 동안 같이 봤어요. 이제 한 주, 두 주 정도 하고 우리 맨 마지막 주에는 뭐 할 거냐면 자기의 시편을 쓰는 걸 해보려고 그래. 여기도 믿음의 고백이잖아요. 그죠? 물론 성경과 우리가 쓰는 구절은 다르다 하겠지만 우리도 한번 우리의 고백으로 시편에 여기저기 있는 말씀을 따다가 해도 좋아요. 그래도 그건 나의 고백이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말로 또 때로는 성경에 있는 구절들로 여러분의 고백을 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146편에 있는 말씀은 찬양하라, 여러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하라 라고 하는 여러 시편 가운데 들어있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를 찬양하라. 왜냐하면 내 평생에 여호와를 찬양할 건데 이유는 뭐냐면 내 소망과 의지할 게 주님 앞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게 주님밖에 없으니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3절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귀인을 의지해라 세상은 말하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귀인을 의지하지 말래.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래. 왜 그러냐면 4절에 그의 호흡이 끊어지며 흙으로 돌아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날이 올 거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유한한 인생 가운데 유한한 인생을 의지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한 번은 도움받을 수 있지만 그에게 평생을 의지할 수는 없어요. 하물며 영혼을 맡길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의 희망을 그분에게 둬야 돼요. 우리 사람이 살아가면서 인생을 의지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많아요. 가족도 있고 자녀도 있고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도 많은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진짜 사랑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 사랑인 거예요. 내가 사람을 사랑하려고 하지만 그 사람도 한계가 있고 나도 한계가 있으니까 그 한계들 안에 부딪혀서 갈등과 고통과 서로의 다툼이 있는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더 나은 발전으로 이끌기도 하지만 여전히도 우리의 소망은 어디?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되는 사랑만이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재물과 재능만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를 악으로 빠뜨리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귀인을 의지하지 말. 의지할 힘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 오직 주님을 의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인생을 구원할 사람이 인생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는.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 그런 사람이 복이 있대요. 6절부터 얘기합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하나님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랑이라는, 하나님만이 요동치지 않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의 연약함도 아시는 분이 하나님. 그래서 그 연약함을 감싸주신 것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노래해요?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인자하심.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마음이 영원하다 고백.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7절, 8절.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맹인의 눈을 여시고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고 연약한 자들, 비천한 곳에 있는 사람들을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의인들을 사랑하시고 나그네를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꺾어지게 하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연약한 자들을 살피시고 도우실 힘이 있다는 거예요. 어젯밤에 저 뒤에서 기도하는데 집에 가기 전에 기도하려고 앉았어요. 아, 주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기도하는데 우리 강대상에 이 문구가 떠오르는 거, Unfailing Love. 하나님의 사랑은 실수가 없으시다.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가 없으시다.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는다. 자, 그 말과 오늘 읽은 7절, 8절, 9절을 이어붙이면 뭐가 되냐면 주님은 사람을 고쳐 쓰신다. 세상의 말 가운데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야. 왜냐하면 사람은 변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뭐라고 하세요? 고쳐 쓰신대요.
억눌린 사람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고 주린 자들을 먹이시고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갇힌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가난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은 고쳐주신다. 성경의 역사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실수하고 늘 넘어지고 늘 범죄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것을 고쳐 쓰시려고 계속 계속, 그죠? 어디까지 가시냐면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바벨론과 앗수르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망해요. 언제까지? 그때부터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까지 나라 없이 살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구약시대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에요. 저 바알이 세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세냐, 이 전쟁이. 그래서 전쟁에 지면 신을 버려요. 신이 없는 거예요. 왜 전쟁에 지는 신은 신이 아닌 거예요. 나라를 잃는다는 건 그냥 노예로, 개와 돼지로, 짐승으로 산다고 생각하면 돼요. 죽지 않으면 짐승으로 사는 거예요. 나라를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예레미야서를 가만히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는 우리는 바벨론이 쳐들어오니까 빨리 항복하고 목숨을 건지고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만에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니 그때까지 잘 버팁시다. 빨리 항복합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이 적이 쳐들어오는데 어떻게 항복하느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 바벨론을 이길 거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이 왜 망하겠냐? 예레미야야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그리고 예레미야를 가둬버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사라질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고쳐 쓰기 위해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 나라도 없애고 성전도 없애고 자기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처럼 풀어놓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고쳐 쓰시는 하나님. 우리가 늘 넘어져요. 늘 실수해요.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또 살리고 또 살리고 또 살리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요? 새롭게 하신 하나님. Unfailing love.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인생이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나라를 잃을지라도 우리를 새롭게 하고 싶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건 그런 방법이에요. 억눌린 사람, 갇힌 자들, 맹인의 눈을 여시고, 그죠? 그거예요.
왜 그렇게 됐겠어요? 잘못했겠죠. 어려운 일이 있었겠죠. 실수했겠죠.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역전시키시겠다는 거예요. 도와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당연히 그분의 이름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10절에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1945년에 2차 세계대전이 끝났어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그 땅에 살고 있었는데 2차 세계대전의 정세에 의해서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돌려주자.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이 흩어졌던 사람들이 고국 땅으로 돌아와요. 비행기 타고. 자기가 살던 곳을 정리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요. 놀라운 회복이죠. 그러면 완벽하게 우리나라처럼 딱 우리나라야 이러면 좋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 조그만 예루살렘 그 성 안에 구역이 네 군데예요. 여기는 이스라엘 사람 땅, 여기는 팔레스타인 사람 땅, 여기는 아무나 와서 사는 땅. 그 안에 섞여 있고 서로 못 가게 밤 되면 문이 다 닫혀서 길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아브라함의 무덤이 있는 곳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못 가요. 아브라함의 무덤이 있는데 거기는 그 사람들 구역이 아니야. 예루살렘이라는 말 자체가 평화의 도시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성을 바라보면 평화의 도시 같지가 않아요. 도대체 저 나라가 길을 갈 때도 이 구역을 비껴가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희한한 나라예요. 하나님의 회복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고, 그 중요한 건 뭐예요? 보이는 땅, 보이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소원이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으시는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둘 것인가? 우리 하나님은 어떤 사람도 고쳐서 쓰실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을 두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오늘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 다시 이 가을 이제 선선해졌잖아요. 그죠? 이 가을 다시 시작합시다. 다시 기도하고, 다시 말씀 보고, 다시 부르짖고, 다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고, 분주했던 마음, 흩어졌던 마음 다시 잘 꼭꼭 묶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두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오직 주님만을 따르리. 내 맘의 평안을 느끼게 하시도다.